안녕하세요. 정수경입니다. 4주차 2교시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논리 연산자인데요. 이 논리 연산자는 논리값과 논리값을 비교를 해서 산술할 때 논리 연산자를 사용을 합니다. 비교 연산자의 결과의 값은 논리값이기 때문에 비교 연산자와 함께 많이 사용됩니다. 비교 연산자는 논리 연산자보다는 우선순위가 높기 때문에 비교 연산자를 이어주는 식으로 논리 연산자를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비교 연산자의 논리 연산자보다는 우선순위가 높기 때문에 연결해주는 용도로 사용한다. 그런 의미입니다. 논리 곱과 논리 합이 있는데 논리식으로는 true나 false, and true, true 이럴 때 사용을 하는 겁니다. 이 논리 and라고 하는 거는 어떤 A 값과 B 값을 and를 하세요 이런 의미인데 두 개가 어, 0, 0은 false, false, 0, 1은 false, true, true, false, true, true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하나라도 false가 있으면 false에 해당이 됩니다. True, true일 때만 true다. 그런 의미이고요. 논리 곱은 A와 B가 있으면 논리의 곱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True, false, true, fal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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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ue, true, false, true, true이면 하나라도 true가 있으면 true입니다. False 0, 0일 때만 false, false일 때만 false다. 그래서 곱으로 나타낸 거, 그 다음에 어, OR 합으로 나타낸 겁니다. 그래서 하나라도 0이 있기 때문에 false, 하나라도 1이 있기 때문에 true 이런 의미이다.
그래서 논리 연산에서 논리합과 논리곱 그리고 논리 부정이 있습니다. 컴퓨터에서 일반적으로 1을 참으로 표현을 하고 0을 거짓으로 인식을 합니다. AND 연산은 논리곱이라고 하는데 1을 아무리 곱하더라도 0이 하나라도 있으면 0이 최종 결과 0이 되기 때문에, 또는 OR 논리 합은 0을 아무리 많이 하더라도 식에 1이 한 번이라도 들어가게 되면 결과는 1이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AND 논리 연산과 OR 논리 연산의 결과는 항 1과 2가 이렇게 구성되어 있다고 할 때 true는 1, 1이라고 보시면 1, 1일 때만 true이고요. True, false, false, true, false, false 다 false에 해당이 되고 하나라도 true가 있으면 다 true, 0, 0일 때만 false다. 그래서 AND 연산은 논리곱, 모든 항이 true여야지만 결과가 true가 되고요. OR 연산자는 논리합, 여러 항 중에 한 개의 항만 true여도 결과는 true가 된다. 그런 자, example 4 한번 보겠습니다. True, true, 그러면 true 되겠죠. True. False, true, 그러면 false가 됩니다. False. False, true, fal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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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lse. True, true, true. True가 하나라도 있으면 true. False, false 때만 false에 해당이 됩니다. 이것도 한번 같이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행시켜 보겠습니다. 했더니 true, true, true고 하나라도 false가 있으면 false, 하나라도 true가 있으면 true, 둘 다 false일 때만 false가 나온다 하는 게 실습 예입니다.
다음은 삼항연산자입니다. 항이 3개가 있다고 해서 삼항입니다. 연산자 더하기 피연산자가 있는 거죠. 근데 피연산자를 기준으로 항이 3개가 있다. 하나, 둘, 3개가 있다. 이걸 우리는 삼항연산자라고 하는데 간단한 조건문 대신에 이 삼항연산자, 우리는 이걸 물음표 연산자라고도 합니다. C에서. 요런 조건이 같으면 앞에 거 1번 수행하고 아니면 2번 수행해, 이런 거를 우리는 삼항연산자라고 합니다. 이때 참일 때 주로 실행을 하는데 if 요런 조건에 해당되느냐 그러면 else는 거짓일 때 시행되는 얘기입니다. 자, 삼항연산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항연산자의 넘버에는 120을 넣습니다. 그러면 result에는 100보다 크다. If 넘버가 120이죠. 100보다 크면 else 이하는 거짓일 때 수행되는 겁니다. True에 해당되는 거죠. Print result. 어, 이거 화면에 출력이 될 겁니다. 이거 true에 해당되는 거기 때문에 100보다 크다. 그래서 true입니다. 는 if false입니다. Else print false입니다. 그래서 false에 해당되니까 뒤에 게 출력이 되고 true에 해당되니까 앞에 게 출력이 된다 하는 게 if라고 하는 삼항연산자에 해당이 됩니다. 이것도 우리가 같이 이거 한번 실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Run F5 눌러서 실행했더니 100보다 크다, if 이거 true에 해당되니까 100보다 크다 이게 출력이 된 거고요. 그 다음에 print result를 출력해 했더니 result 그대로 출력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if 얘는 무조건 조건 따지지 않고 false이기 때문에 뒤에 게 출력이 됩니다. Else 다음에 문장 출력되고요. True이기 때문에 무조건 따지지 않고 true이기 때문에 if 앞에 게 출력이 됩니다. true입니다. 이렇게 출력이 되는 거예요. 이런 거를 삼항연산자라고 합니다. 다음은 연산의 우선순위입니다. 연산자는 실행하는 우선순위가 있습니다. 산술 연산에도 더하기 빼기 연산보다 곱하기, 나누기, 나머지 연산이 우선순위가 높습니다. 산술 연산을 기준으로 해서 단항 연산자, 항이 하나에 해당되는 것. 그래서 하나짜리에 해당되는 단항 연산자는 여기 단항 부호 연산자라는 게 있습니다. 물결 더하기 빼기, 이때 더하기 빼기가 아니라 양수, 음수에 해당이 됩니다. 이런 단항 연산자보다는 연산의 우선순위가 곱하기 나누기가 밑에 있죠. 낮습니다. 그래서 단항 연산자가 연산이 우선순위가 높구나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보다 연산이 더 위에 있는 게 가로 연산자, 인덱스 연산자, 뭐의 몇 승에 해당되는 지수 연산자가 우선순위가 더 높습니다. 그래서 더하기 빼기를 기준으로 관계 연산자가 아래에 있고 논리 연산자, 그다음에 shift, 오른쪽 shift, 왼쪽 shift 자리 이동이고요. 비트 논리 연산자, 에어, and, 얘가 OR, exclusive OR에 해당이 됩니다. 그 다음에 앞에서 배운 대입 연산자, 그리고 여기서는 복합 대입 연산자, 이런 것들이 제일 하위에 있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연산자의 종류에 따라서 계산하는 방식도 다릅니다.
대부분 연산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연산을 해 나가는데요. 여기에 같은 단항 연산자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해 나갑니다. 그래서 이 단항 연산이나 대입 연산자, 오른쪽에 있는 거를 왼쪽에 집어넣는 거죠. 이렇게 순서가 방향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계산해 나갑니다. 그리고 연산자의 우선순위와 관계없이 가로 연산자, 이걸 먼저 수행해 라고 하는 가로 연산자는 가장 우선순위가 높습니다. 우리가 예를 들자면 어, 10 더하기 20 곱하기 3 빼기 5 이걸 수행해 라고 하면 컴퓨터에는 들어온 순서대로 하면 안 되겠죠. 이거 제일 먼저 해야 되고요. 그 결과를 10하고 더하고 그리고 그 결과를 5를 빼주면 연산의 결과가 나옵니다. 이렇듯이 연산의 우선순위, 그런데 강제로 이거 먼저 수행해 라고 할 때 가로를 사용을 하면 2하고 10하고 먼저 더하고 거기다가 곱하기 3 빼기 5 이렇게 수행하는 겁니다. 그래서 연산의 우선순위 잘 알아놓자 하는 거고요. 다음은 if문입니다. if 조건문, 조건에 따라서 A 동작해야 될지 B 동작해야 될지 틀려진다 그런 얘기죠. 제어문입니다. 이 조건문은 프로그래밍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조건문에는 조건 연산이 들어가는데 이때 비교 연산과 논리 연산을 주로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논리 연산을 이용을 해서 여러 개의 값을 비교 연산을 이어서 사용할 수도 있고 조건문을 이용을 해서 프로그램의 흐름을 논리적으로 처리할 수가 있습니다. 간단한 조건문은 우리가 앞에서 방금 배운 삼항 연산자를 이용을 하면 소스 코드의 내용이 간결해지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럼 파이썬에서는 제어문이 몇 가지가 있느냐? if문, 조건을 따지는 거, while문, 그리고 for, 반복문인 for문 이런 것 등이 있습니다.
이때 조건문은 조건 분기문이라고도 이야기를 하는데 이 if문이 바로 조건 분기문에 해당이 됩니다. 프로그램의 실행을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로 진행하지 말고 조건과 상황에 따라 흐름을 달리 해줄 수가 있습니다. 조건 분기문은 도로에서의 이정표를 생각하면 쉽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고속도로를 달리다가 이정표를 만나게 되면 우리는 분기되는 길에서 어느 한쪽을 선택해야 합니다. 이렇게 되면 다른 한쪽 길은 갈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이처럼 조건문은 이것을 선택하든 저것을 선택하든 선택된 한 가지 경우만 실행된다는 게 특징입니다. 조건 분기문을 순서대로 그리면 다음과 같은 모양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이걸 우리는 조건 분기문의 흐름도, 순서도, 플로차트 이렇게 부릅니다. 자, 여기에 조건 판단, 네, true이면 1번을 수행하고 false이면 2번을 수행하게끔 둘 중에 하나만 수행한다 그런 이야기죠. 그래서 이렇게 흐름도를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이 조건 판단의 결과는 딱 두 가지죠. true, false. 참일 때는 참을 처리하고 다음으로 넘어가고 조건 판단의 결과가 false이면 조건이 거짓일 때 처리하고 그 다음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if문의 형식으로는 if 내가 원하는 조건식 땡땡 이걸 우리는 콜론이라고 얘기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을 우리는 세미콜론이라고 하죠. 그래서 콜론을 사용한다는 게 특징입니다. 조건이 참이면 실행할 조건문을 작성하면 됩니다. 그래서 꼭 콜론을 붙여줘야 되고 그 다음에는 콜론 다음에는 여기서 여기만큼 탭 간격만큼 띄어쓰기, 들여쓰기를 해야 됩니다. 이게 이제 특징입니다. 만약에 들여쓰기를 하지 않으면 true일 때는 아무 실행을 하지 않는다 그런 의미로 이해를 하기 때문에 잘 보셔야 됩니다. if문의 기본 형식을 봤습니다.
그래서 이 if문을 구현하는 방법은 if라고 하는 키워드 뒤에 조건식을 두는 것입니다. 그리고 콜론 부호를 붙이고 아랫줄에 처리를 할 처리문을 작성을 하는데 처리문 앞에는 탭을 한번 꼭 넣어줘야 된다는 거. 그래서 이것은 if문의 블럭을 표시하는 방법으로 파이썬에서 모든 블록은 탭으로 구분을 합니다. 탭을 지우면 블럭을 빠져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프로그램에서 블럭은 여러 실행문을 묶어주는 것을 우리는 블럭문이라고 합니다. 아래 example 한번 보겠습니다. 예제 6. 파이썬에 보면 if import sys라고 되어 있습니다. 얘는 sys 시스템이라고 하는 모듈을 import 시킨 거고요. 입력을 받습니다. 성명 입력, 입력 받은 거를 name이라고 하는 변수에다가 집어넣습니다. 그 다음에 if문을 작성한 거죠. 이름이라고 입력받은 거에 len이라고 하는 거는 문자의 길이를 나타냅니다. 길이가 0하고 똑같으냐, 즉 이건 다른 말로 입력 말하면 입력한 게 하나도 없느냐 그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입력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성명을 입력하지 않았습니다 하고 끝내라 그 얘기죠. 그렇지 않다면 입력을 했기 때문에 출력하는 거죠. 당신의 이름은 무엇이고 몇 글자입니다. 그래서 이름과 글자의 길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실기를 실습을 하게 되면 두 가지 케이스가 나옵니다. 아무것도 입력하지 않고 그냥 엔터키를 쳐버리면 성명을 입력하지 않았습니다 라고 해서 빠져나와 버리고, 그렇지 않고 성명을 입력하고 엔터키를 치면 마이클 하면 당신의 이름은 마이콜입니다. 콜이고 세 글자입니다. 이렇게 출력이 되는 거죠. 자, 이거 한번 같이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mport sys, 그 sys의 exit 이걸 사용하는 거죠. 성명 입력 아무것도 없으면 입력하지 않았습니다. 입력을 했다면 당신의 이름은 마이콜이고 세 글자입니다. 이렇게 나올 겁니다. 같이 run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수경 했더니 당신의 이름은 정수경이고 세 글자입니다. 이렇게 뜨죠. 다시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입력을 하지 않고 엔터키를 쳤습니다. 성명을 입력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실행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if문 우리가 한번 작성을 해봤습니다. If else문은 3교시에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2교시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